1305페이지 하박국 3장 17절로 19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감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올 한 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기억하고 다시 한번 감사하고 또 나머지 올 한 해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탁하는 그러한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원래 기독교의 문화 속에 속한 사람들은 고맙다는 이 thank you라는 말을 사실 입에 달고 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이 감사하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것을 소중히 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당신이 행한 것을 내가 소중히 여깁니다. 당신이 내게 행한 것, 바로 그것을 가벼이 여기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그러한 의미겠죠. 탈무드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혓바닥에 감사하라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말을 버릇들기 전에 아이가 이제 말을 배웁니다. 자, 그런데 그 말이 버릇들기 전에는 바로 이 감사하다라는 이 말이 그 입술에 완전히 버릇이 되기 전에는 아무 말도 하지 말라라는 그러한 가르침 있는 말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은 자기 중심적이고 그리고 이기적으로 살아온 많은 사람들, 우리들의 모습에 감사라는 말을 많이 잊고 있어요. 특별히 한국 사람은 더더욱 그러합니다. 정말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감사하다는 말을 잘 하지 않는 것이 한국 사람의 그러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감사하는 사람들.
감사를 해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지 않아서 불평해서 문제가 되는 그러한 경우가 허다한 것이죠. 감사는 그리스도인들의 그 모습이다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탁하기 앞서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 말을 우리가 입에 달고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바로 그것은 우리의 습관이 되어야 하고 우리의 그러한 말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거죠. 오늘 우리는 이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푸신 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그리고 언제 감사하는 사람들인가 하는 거죠. 바로 우린 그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첫 번째로 이 하박국은 신실한 하나님을 믿고 고난 속에서도 감사를 했다라고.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 하박국 선지자의 이 고백을 보면 사실 현실감이 오지 않는 우리의 느낌과 동떨어진 고백이 아닐 수 없어요. 다 잃어버렸는데, 다 없는데 무슨 감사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왜냐하면 이 현실은 때로 너무 냉혹해요. 너무나 잔인할 정도로 현실적이어서 말이죠. 이 현실 속에 나아가 보면 때로 우리가 감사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허다한 것이죠. 자, 17절의 말씀을 보면 인간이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이 모든 양식이 끊어진 상태를 이 말씀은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고통이 극에 달해 있는 상태죠. 여기 표현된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와 감람나무, 이 팔레스틴 지역에서 가장 중요한 과일 나무면서도 또 가장 흔한 그러한 나무입니다. 제가 시골에 충청도의 삽교라는 곳에 사는데 과수원이 많아요. 예산군인데 사과가 굉장히 유명해서 이 과수원이 많고 그 사과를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바로 그런 곳이에요. 바로 팔레스틴 지역에서 그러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흔한 나무일지라도 열매가 맺을 수 없다면 그것은 절망적인 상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이 한마디로 먹을 것도 마실 것도 없는 이 포도나무 같은 경우도 열매 맺지 않은 말, 이스라엘은 석회가 많아가지고 물이 깨끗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포도를 즙으로 만들어서 그걸 음료화해서 먹는데 이 포도나무가 되지 않으면 물을 먹는 것들도 굉장히 큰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나무들은, 이 열매들은 먹는 식용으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치료로도 쓰이고 또 잔치나 제사용으로도 사용되는 거죠. 자, 그러기에 이 식물이 말라 비틀어져 아무 결실이 없다는 이 표현의 말씀은 현실적으로 절망 외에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는 처참한 지경에 이르렀다라는 거죠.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말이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돼가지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내가 어떻게 하다가 이런 지경에 이르렀는가? 라는 그런 생각을 감출 길이 없을 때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본절 끝에 묘사된 밭에 먹을 것이나 양이나 소나, 이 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목 생활을 하고 짐승을 키우고 또 농사를 그런 짓는 생활에 있어서 가장 필수적인 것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농작물과 가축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것은 정말 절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식생활, 종교, 의료, 그리고 의복, 농사, 삶의 모든 부분들이 다 어려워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삶은 다 붕괴되고 말았어. 다 무너지고 말았어. 그래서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정상적인 모습이었다라는. 자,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박국 선지자가 지금 놀라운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즐거워할 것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자, 이 말씀을 원문에 보면은 나의 구원, 이 표현이 제일 앞에 등장해요. 히브리 표현에서. 즉, 이 하박국 선지자의 삶 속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1차적으로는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 그리고 그것이 맺는 열매, 논밭의 곡식, 우리의 양이나 외양간의 소, 이게 중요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1차적으로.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말이죠. 사는 거 아무것도 아니야. 먹고 사는 거 아무것도 아니고 말이지. 이 세상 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하나님만 있으면 되는 거지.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그 어느 곳에도 이 땅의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것을 만드신 분이란 말이에요. 쓸데없는 것이면 만들 이유가 없습니다.
다른 곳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천부께서, 즉 하늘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이것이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이 표현은 무슨 표현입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먹고 입고 우리의 직장들, 우리가 사는 집들 필요한 것 하나님이 아시는 분이라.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기에 전적으로 매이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게 필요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절대적인 것은 아니라 말이죠. 그것이 없으면 죽고 그것이 없으면 있으면 사는 이런 것은 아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마치 이게 전부인 것과 이게 있으면 말이죠, 마음이 편안해지다. 없어지기 시작하면 우리의 마음이 심지어 말이 우리가 그 기름을 넣고 올 때 이게 미터계가 이렇게 위에까지 F까지 딱 차잖아요. 그 마음이 어떻습니까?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예전에 그 우리 부모님들이 보면 쌀독에 쌀이 이렇게 차면 어때요? 마음이 평안해진다. 마치 그것이 우리가 살고 죽는 것의 전부인 것과 같이 그렇게 생각하는 그러한 것이다 라는 것. 하지만 비록 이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궁핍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붙잡아야 될 궁극적인 것은 아니라. 자, 이것이 분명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끝내 붙잡아야 될 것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여기 표현한 나의 구원이라. 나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의 원천이신 하나님, 그분을 붙잡아요. 수도꼭지 다 좋아요. 다 금으로 발라놓은 거 다 좋은데, 문제는 그 수도가 수도 파이프에 그 원래 오는 그 수도 거기에 연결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금으로 만들어 놓으면 뭐합니까? 네? 그 수도관하고 원래 오는 그 원천하고 연결되지 않으면 그곳에서 물이 나지. 수도 파이프도 필요해요. 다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들이 필요해요. 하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우리를 구원하는 그 구원의 원천, 그것이 시작되는 것, 그 구원이 오는 것, 그 평화가 오는 것, 그 행복이 오는 것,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것만은 우리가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바로 우리가 설사 어려움 속에, 아니 때로 극한 고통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소위 여러분 다 일본에 보면 사람이 왜 삽니까? 당신은 왜 살아요? 사는 이유가 뭡니까? 하고 묻는 거죠. 거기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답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그로 말미암아 사는 거예요. 그분께 영광을 돌리고 그분으로 기뻐하며 살아가는 게 우리의 목적이다. 청교도들이 메이 플라워호를 타고 미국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낯선 곳에 오니까 이게 또 농사도 잘 안 되고 병이 들고 굶어 죽어가고 있어요. 게다가 남아있는 사람들이 해마다 겹치는 흉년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었어요. 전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전국적으로 금식기도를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저 인디안 때문에도 죽게 생겼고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기도했어요. 자, 또 한 번은 어느 땐가 어려운 형편에 처하자 그들이 다시 이 금식 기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기도를 의논하는 자리에 어떤 한 농부가 이런 제안을 했어요. 자, 우리가 지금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께 도와달라라고 기도를 어려움이 있을 때에 그렇게 했었는데 저는 이제 달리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물론 기도도 하고 비록 농사가 흉년이 들고 형제자매가 병으로 쓰러져 있지만은 이러한 가운데서도 우리가 감사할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절망 가운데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감사할 것이 무엇인가 하고 생각해 보면 놀랍게도 여전히 감사할 것들이 있다는 거죠. 바로 그 식량이나 식량이 풍족하지 않고 우리가 유럽에 있을 때보다는 편안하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가 얻은 것이 있습니다. 뭐죠? 바로 신앙의 자유가 있고 정치적인 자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앞에 광대한 대지가 열려 있어요. 전 미국에 올 때 깜짝 놀랐어요. 네? 가다 보니까 이제 육지가 보이는데 말이죠. 네. 미국 들어왔겠죠. 이게 몇 시간이 가도 계속, 네? 그 육지가 계속되는.
얼마나 광대한 땅이지, 미국 땅이. 바로 그렇게 이 광대한 땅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금식 대신에 감사의 기간을 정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십시다 라고 해서 시작된 게 바로 이 추수감사죠. 그래서 시작된 거라. 바로 이 금식의 기간, 이 주간을 선포하는 대신 감사의 주간을 선포하고 감사를 드린 것이 바로 이 감사주일의 동기요 시작이라 볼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감사 주간을 선포하고 감사를 드린 것은 환경이 좋아서가 아니에요. 다 굶어 죽게 생겼는데 인디안의 테러 습격 때문에 공포를 느끼고 있는 상황 속에서 감사의 조건들을 찾았어. 오늘 우리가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면 힘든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면 얼마나 하나님, 이 큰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에게 감사의 조건들을 여전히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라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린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뭐뭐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모든 것이 다 감사할 조건들로 가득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내게 감사할 조건들을 다 걷어가지 않으심에 감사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 없어졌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감사할 만한 것들이 내게서 다 사라져버렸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데 여전히 감사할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고 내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고 우리가 살아갈 것들이 아침에 굶지 않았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감사. 이따 점심 때 또 먹을 것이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로 마지막으로 여호와가 우리의 힘이 되시기 때문에 고난 속에서도 감사했다. 마지막 19절에서 말씀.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자, 그렇다면 이 하박국이 모든 것을 잃어버린 상황 하에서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다. 아마 이 얘기를 우리가 믿음이 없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한다면 미쳤나 보다. 미쳤나 봐. 저 광신도 아니야? 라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만일 아무런 근거 없이 그런다면 그렇게 보일 수 있겠죠.
아무 희망도 없는데 웃고 앉았으면 정신 나간 사람이잖아요. 정신이 이상해진 사람은 그냥 막 웃잖아요. 아무 때나 막 웃습니다. 그런데 만일 그가 온전한 정신인데도 불구하고 웃고 있다면 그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이라. 자, 하박국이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 고통 가운데서도 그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자신이 광신도이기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정신 나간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하신 신실하신 하나님, 다시 말해서 그 약속한 것을 지키신 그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를 다시 돌아가게 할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는 그 약속을 믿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19절에 보면 그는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여기 나의 힘이라는 이 표현은 어떤 난관도 극복할 수 있는 근원적인 능력을 표현하는 거예요. 즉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이야말로 내게 있는 모든 문제와 모든 역경도 근본적으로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참된 해결자이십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18절에서 자신은 포도나무와 양과 소와 같은 것들이 없어도 여호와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괜히 잘난 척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것은 어느 상황 하에서도 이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바로 그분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시고 그리고 힘과 능력을 주시고 또 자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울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이라. 이 세상이 그냥 만들어졌다고 표현하죠. 근데 지금 과학자들이 말이죠, 딜레마에 빠졌어요. 점점 발견하는 곳마다 말이죠, 이 138억 년 전에 빅뱅도 태어났다고 하는데 이게 거의 뭐 2억 년, 1억 년 그 앞을 찍어보니까 아주 광대한 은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놀라서 지금 자빠지고 있어요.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지 말이에요. 그 사람들의 표현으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더 늘려야 되나? 빅뱅의 시기를 138년이 아니라 그 앞으로 또 밀려야 되나?
그러한 것들은 결국 하나님이 처음부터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과학이지. 제임스 웹이 가서 아무리 찍어봤든 점점 더 그 자신들이 시작했다고 시작하는 그 지점에 가봐도 완벽한 형태의 수천억 개의 별들이 있는 그 은하가 완벽한 형태로 이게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뺑뺑뺑 팽 돌아가 있어요. 이게 은하가 이 완성된 형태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거의 있다. 1억 년 별이나 겨우 생길까 말까 생기지도 않을 만한 그런 시대에 이미 수천억 개의 완성된 그게 처음부터 이렇게 그 사람들이 얘기하면 이 별들이 계속 그렇게 그런 형태로 처음부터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세월이 가면서 이게 그런 형태를 갖추는 거예요. 이건 10억, 수십억 년이 지나야 돼요. 하지만 이미 완성된 형태의 것들이 존재하는 것들을 발견하고 이걸 설명하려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음을 보여줍니다. 저는 제 생각엔 좀 더 큰 거, 더 잘 보이는 제임스 웹보다 더 나은 거, 100배 나은 거 좀 빨리 만들어서 좀 가서 찍어봤으면 찍으라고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찍으면 찍을수록 하나님의 창조된 것을 확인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의 이 신앙의 고백, 바로 그러므로 그는 다시 힘을 내기로, 희망을 가지기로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자신을 바로 의기소침한 자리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기쁨 가운데 활기차게 살아가도록 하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이 의기소침한 자리에 두지 않으실 거예요. 때로 우리는 그런 가운데 있을 때가 있어요. 때로 비참하게 느낄 때가 있어요. 자신의 신세를 하탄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두지 않을 것이다. 바로 이 말씀과 같이 그렇게 하실 것이다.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표현하고. 이 사슴은 굉장히 빠르고 그렇게 민첩하게 또 험한 산악 지역에서 달리는 그러한 들노루를 표현합니다. 그렇게 험하고 거친 곳이지만 어떻습니까? 빠르게 빠르게 달립니다. 거기에서 떨어지면 어떡해? 이러고 있잖아요. 우리가 위험한 환경 속에서 때로 떱니다. 아, 어떻게 하지? 어? 어떻게 할까? 이러다 망하는 거 아니야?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곳에서 민첩하고 빠르게 의기소침하지 않고 뛰게 하실 것이라. 그걸 믿고 우리가 담대하게 우리가 처한 환경에서 어떻게 거기 매몰되면 안 돼요. 그걸 뚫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우리가 헤쳐 나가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사슴이라는 것을 사용한 것은 전쟁에서 이 말이 사용될 땐 빠른 기동력을 표현합니다. 다시 말해서 발이 사슴과 같다는 것은 무슨 표현이냐면 승리의 교두보를 확보했다. 자, 전쟁을 이기기 전에 어느 한 지역을 점령한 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점령함으로 인해서 승리를 따놓은 당상과 같이 만들어 놓은 그런 지역이다. 바로 그렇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이 승리의 교두보를 확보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 모든 것들을 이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헬렌 켈러의 고백을 한번 하고 읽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헬렌 켈러 알잖아요. 예, 눈도 뭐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리고 뭐. 자, 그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내가 만약 눈을 뜨고 볼 수 있다면, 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지금 절망하지 않고 희망을 생각하고, 나는 나의 눈을 뜨는 그 첫 순간 나를 이만큼 가르쳐주고 교육시켜준 나의 선생 설리반을 찾아가겠다. 지금까지 그의 특징과 얼굴 모습을 내 손끝으로 만져서 알고 있던 그의 인자한 얼굴, 그리고 아리따운 몸매 등을 몇 시간이고 물끄러미 보면서 그의 모습을 나의 마음에 간직해 두겠다. 다음엔 친구를 찾아가고 그 다음엔 들로 산으로 산보를 가겠다. 바람에 나풀거리는 아름다운 나뭇잎 사이, 들에 피어있는 예쁜 꽃들과 풀, 그리고 저녁이 되면 석양에 빛나는 아름다운 노을을 보고 싶다. 다음날 이튿날 새벽에는 먼동이 트는 웅장한 장면, 아침에는 메트로폴리탄에 있는 박물관, 오후에는 미술관, 그리고 저녁에는 보석 같은 밤하늘의 별들을 보면서 하루를 지내고 마지막 날에는 일찍 큰 길가에 나가 출근하는 사람들의 표정들, 또 아침에는 오페라하우스, 오후엔 영화관에서 영화 감상을 하고 싶다. 그러다가 어느덧 저녁이 되면 나는 건물의 숲을 이루고 있는 도시 한복판으로 나와서 네온 사인이 반짝거리는 거리, 쇼윈도우에 진열되어 있는 아름다운 상품들을 보면서 집에 돌아와 내가 눈을 감아야 할 마지막 순간에 나는 이 3일 동안만이라도 볼 수 있게 하여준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기도드리고 영원히 암흑의 세계로 돌아가겠다.
여러분, 오늘 이 헬렌 켈러가 그렇게 희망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잖아요. 얼마나 감사합니다. 이게 이 헬렌 켈러가 그리워했던 그 소망의 모습이었어요. 근데 놀랍게도 우리는 이것들을 내가 하면 할 수 있잖아. 얼마나 우리가 행복한 사람. 그렇습니다, 여러분. 비록 이 헬렌 켈러가 현실의 암울함 속에서도 그가 하나님을 생각하며 그렇게 소망을 가지고 그렇게 절망하지 않고 이 땅에 희망을 주며 살았던 것과 같이 우리 현실이 암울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축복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승리할 것을 믿고 담대하게 이 땅을 살아가는, 의심하고 또 초라한 모습 속에 머물러 있지 말고 위축된 곳에 머물러 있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깨를 펴고 우리 아버지는 창조주야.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 담대한 마음으로 나가 이 땅을 살아가는, 그래서 감사가 넘치는 이 추수감사주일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고난 속에서도 감사했던 이 하박국과 같이 비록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이 속에서 우리 구원의 근원이신 우리 하나님을 놓지 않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가 우리의 힘이시라 고백했습니다. 이 고난 속에서도 감사의 조건들을 발견하고 또 이 고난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계속 두지 않을 것을 믿고 하나님이여 우리의 삶을 그 어려움들을 뚫고 나가는 그 승리하는 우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